자전거 타고 영상 좀 찍어볼까 했는데 비가 와서 들어오게 됐습니다. 계획했던 일들이 생각대로 안 될 때가 있죠. 애써 준비한 일들에 차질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모처럼 큰 마음 먹고 건설적인 일을 하려고 했는데 막힐 때면 화가 나기도 하죠. 이전에 저는 이러한 상황에서는 짜증과 화를 냈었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요즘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한다는 게 무엇인지 어렴풋이 알 것 같거든요. 하나님을 신앙하는 삶은 좋은 삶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신앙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람들은 하나님을 신앙하면서 왜 나에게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가 라는 이제 질문을 던질 때가 있죠. 근데 그러한 질문 이전에 그분들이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있는가를 먼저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났는가 라고 생각할 때는 나에게 일어나면 안 되는 안 좋은 일이 하나님의 허용하에 나에게 일어났다 라고 질문을 던지는 것이 되겠죠. 하지만 좋으신 하나님을 신앙하는 삶이란 계획했던 일들이 멈춰지거나 어그러졌을 때 그때에 하나님께서 또 다른 길을 예비하셨다라는 것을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면 저는 이 세상에서 신과 같은 존재가 되겠죠. 근데 우리의 기도나 하나님을 향한 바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들이 잘 되길 바랄 때가 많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우리가 하나님이 되는 거고 하나님이 우리의 부리는 종과 같이 될 수 있겠죠. 요셉 같은 경우는 자신이 원치 않는 불합리한 일들 가운데 삶을 살았죠. 형제들에게 버림을 당하고 또 노예가 되고, 그 노예가 돼서도 주인 하나 믿고 충성했더니 감옥에 가게 되고, 감옥에서도 열심을 다했는데도 별다른 바뀌는 것이 없었던 인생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그 원망과 불평도 있었겠죠. 근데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좋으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놓지 않았습니다. 때문에 아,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라는 불평보다는 이런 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안에서 내가 이 가운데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찾으려고 했었죠. 그리고 그 결과대로 하나님의 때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총리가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총리가 되어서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데 요셉은 애굽과 이스라엘을 살리는 총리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형제들을 찾아간 요셉의 길을 어그러뜨린 이유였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삶 가운데서도 이러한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수없이 제가 계획한 일들이 어그러질 때가 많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원망 불평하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습니까? 제가 그래도 하나님 앞에 열심히 봉사도 하고 헌신도 했는데 뭐 이러한 삶을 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보다 우리가 믿는 좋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을 허용하셨다면 이 안에서 내가 해야 될 일이 있을 거다라는 것을 찾고 그 일들을 발견해 나가는 삶을 시도해 보신다면 조금 불합리하고 안 좋은 일이 일어났을 때 이제는 짜증이 아닌 기대함과 도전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저는 이러한 삶이 신앙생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가 안다고 꼭 그렇게 사는 건 아니죠. 요즘에 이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저를 인도해 가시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을 보게 하셨거든요. 우리가 이제 염려, 걱정이 들 때가 있잖아요. 어떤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날 우리의 그 생각이 결국은 좋은 일보다는 걱정과 염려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그러한 일들 가운데 피할 길을 찾아 애를 쓰지만 뾰족한 수가 없을 때가 많죠. 때문에 염려, 걱정이 되는 거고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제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먹을 거, 입을 거, 거할 것은 책임져 주신다고 약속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의 나라와 의를 생각하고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삶을 사는 것이 어떨까? 어차피 제가 고민한다고 키 한 자를 키울 수도 줄일 수도 없는 존재 아닙니까? 그렇다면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삶에 집중하고 제가 할 수 있는 그의 나라와 의가 지금 현장 가운데서 무엇일까를 고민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바뀌는 순간 제 삶 가운데서 일어나는 불합리함과 갑작스러운 문제들에 대한 대처가 당황이나 짜증이 아닌 뭔가를 기대하고 발견하고 더듬어 찾는 과정으로 바뀌게 되었죠. 신앙생활 좋은 거죠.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이 누구에게 더 은혜를 베푸실까요? 신앙생활 하는 사람한테 베푸시겠죠. 신앙생활은 좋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그 인도하시는 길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판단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일이 예비되었음을 믿고 지금 여러분 앞에 펼쳐지는 갑작스러운 일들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주의 뜻을 기대함, 기쁨으로 더듬어 찾아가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 가운데 있는 유익들을 누리는 우리의 신앙의 여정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